으앗! 자, 오늘은 이렇게 그립 어느 정도 세게 잡아야 하는지, 어느 정도 살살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논해 볼까 합니다. 대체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유통되어 있는 이런 좀 그립의 악력은 살살 잡아라 해요. 그래서 그립을 살살 잡으라고 하니까 어, 회원님들이, 특히 여성 회원님들이 이렇게 진짜 진짜 이렇게 느슨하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막 치세요. 아니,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누구를 이 방맹이로 잡고 때려야 돼요. 느슨하게 잡고 때리면 아플까요? 그렇습니다. 이 그립의 악력은요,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그래서 일부터 십이 있는데 십이 꽉 잡는 건데 몇으로 잡아요? 이렇게 수치적으로 여쭤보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말합니다. 프로가 아, 삼 정도로 잡으세요. 그거는 그 프로님의 악력이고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사과도 한 손으로 팍 쪼갤 수 있고요. 또 어떤 사람은 귤도 못 깹니다. 네, 그렇게 사람은 다 악력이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립의 악력은 클럽을 잡았을 때 내가 정말 세게 휘두를 수, 휘두를 수 있는 정도의 악력으로 잡아야 된다. 그러면 클럽마다 다 다르겠죠. 어떤 거는 짧아서 좀 가벼우니까 이 정도의 악력만 잡고도 세게 휘두를 수 있고요. 또 어떤 채는 기니까 이 정도의 악력으로 잡아야 하고요. 그래서 뭐 삼으로 잡아야 된다, 이로 잡아야 된다, 살살 잡아야 된다, 세게 잡아야 된다, 이렇게 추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. 내가 백 퍼센트의 힘으로 휘둘렀을 때 이게 채를 놓치지, 던져지지 않을 정도로 잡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사람마다 다 강도가 틀리니까 한 이 정도로 좀 잡으면 나는 백 퍼센트로 휘둘렀을 때 채가 내 몸에서 도망가지 않겠다 정도로 잡으시고요. 그 다음에 스윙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으앗! 자, 오늘은 이렇게 그립 어느 정도 세게 잡아야 하는지, 어느 정도 살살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논해 볼까 합니다. 대체적으로 이제 많이 이제 유통되어 있는 이런 좀 그립의 악력은 살살 잡아라 해요.